우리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만 하며 삽시다. 사랑만 하며 살자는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가 되고 소원이 되고 믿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치시면서 마지막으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라 명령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하여 악이 실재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우리는 눈으로 보지 못하면 사실 믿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그 유명한 도마에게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이지 않으니 믿기 어려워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삶, 그러니 믿기 어려워할 수밖에요. 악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이 실제로 보이지 않으니 믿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는 인격적인 존재인 사탄이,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인격적인 존재가 사탄이라, 사탄이 인격적 존재로 위장을 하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사탄이 강하게 역사하고 있는 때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고 범죄가 일어나고 미워하고 차별하고 또 폭행, 각종 음란과 방탕, 그리고 탐욕으로 사람을 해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푸틴을 한번 보십시오. 본인의 칠십 회 생일날 그것을 자축하겠다고, 그것을 축하하겠다고 우크라이나의 그 어떤 다리에 미사일을 발사해서 수많은 사람을 죽게 만들더니 바로 어제는 미사일을 칠십오 발을 발사해가지고 수많은 우크라이나 시민들을 죽게 만드는 그런 저 푸틴의 탐욕, 그 푸틴 속에 담겨있는 사탄의 그 역사, 우리 눈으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악을 당장 제거하시지 왜 우리에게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기도하라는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점을 가지고 무신론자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기 위하여 가장 많이 제기하는 주장인데요. 바로 악의 존재를 알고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이시라면 그런 분은 전능자가 아니다. 또 악의 존재를 알고 막을 능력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하나님이라면 절대로 선한 분은 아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왜 악을 허용하는 것입니까? 이 질문에 간단하게 대답하기란 참 어려운 일이지만 바로 이 말씀에서 그런 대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에 대한 심판을 미루시는 것, 바로 거기에 답이 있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언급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이 원하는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는 악을 허용하고 계신 이유는 아직도 구원해야 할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에 대한 심판이 하루 이틀 미루어졌다면 그만큼 구원받은 사람이 늘어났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저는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악을 막으실 수 있지만 내버려 두실 수 있다는 완벽한 대답, 그게 바로 십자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완전하게 외면하셨습니다. 악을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존재하지 않으셔서 그러셨습니까? 아니면 우리 하나님이 무능해서 그랬습니까? 아니면 또 우리 하나님이 사랑이 없어서 그랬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인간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그리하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는 자들을 막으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입니까? 우리는 한 가지 악에 대하여 분명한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악에 대하여 무지하기에 악에서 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악과 싸울 때 또한 정말 조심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세상에 악한 사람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는 것, 이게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세상에 악한 사람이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악이 역사하는 곳은 뭐 북한의 김정은처럼 핵무기 사용 설명서를 막 만들어가지고 북한의 위협이 될 만한 어떤 조치가 있을 때도 바로 핵무기를 사용하겠다고 하는 이 겁박하는 이 악함과, 아니면 무슨 뭐 폭력배 소굴이나 이 혼란스러운 정치 세계가 이렇게 악한 곳, 거기에만 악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마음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우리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만물보다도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얼마 전에 어떤 유치부 어린 아이가 다섯 살 때, 본인이 다섯 살 때, 지금은 이제 성장했습니다만 두려움에 사로잡혀가지고 엄마에게 와서 막 울면서 기도해달라고 하더랍니다. 자기 마음에 어떤 시커먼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했더니 엄마를 미워하는 생각을 할 때 그 시커먼 것이 자기 마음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디 어린아이의 철없는 생각이겠습니까? 우리 모두의 문제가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온갖 악이 다 들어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언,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세상의 악에 대하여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세상에서 자기 마음에 악이 있음을 그것을 인정하고 자기 안에 있는 이런 악과의 싸움에서 먼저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마음에 악이 들어왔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 마음의 주인을 바꾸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명령하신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하라고 하는 그 명령에 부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바꾸기를 원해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마음대로 하실 수 없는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돈, 재산, 자녀, 뭐 건강, 생명까지도 하나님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여러분의 마음은 저와 여러분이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하실 수 없는 영역입니다. 우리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마음의 주님으로 그리고 왕으로 영접하여야 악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왕인 사람을 마귀가 어떻게 넘어뜨릴 수 있겠습니까? 마귀가 여러분을 보면 헷갈리지 않게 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예수님의 사람인가 내 사람인가?
마귀가 막 헷갈리게 하면 그건 틀림없이 마귀에게 잡힙니다. 주기도문은 그래서 아무나 외워드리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시라고 하면 죽인다고 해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리고 왕으로 고백하는 사람이 드리는 기도, 이게 바로 주기도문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왕이 되신 사람은 고난이 두렵지 않습니다. 마귀는 그 고난으로 우리 마음을 묶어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이 당한 현재 여러 고난, 질병, 어려움, 난관, 이 모든 이것을 묶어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고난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이런 사탄의 이런 궤계 앞에서 이길 수 없는 거죠. 제게 부족한 것이 있다는 이런 생각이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고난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물론 제게도 크고 작은 어려움이 많았지만 언제나 마음의 소원은 그저 그냥 편안하고 아주 유쾌하기만을 바랬습니다. 아주 낙관주의자들 그런 모습이었죠. 그러니 제 마음에 어떤 갈등과 혼란스러움이 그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하나님 나라의 눈이 뜨이면서 주님의 제자된 자의 길을, 그 길은 고난의 길임을 이제 깨닫게 됐던 거죠. 그러니 오늘 어떤 여러 생명의 위협이나 질병의 위협 앞에서 저는 어떤 면에서는 정말 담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보십시오. 사도 바울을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정말 여러 번 죽을 뻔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것을 아주 작은 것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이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이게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비교해 보니까 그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가 받은 지금의 그 받은 그 영광, 이것과 비교해 보니 사도 바울이 받는 그 고난은 너무나 가볍다는 그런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함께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땅끝이라고 할 만한 곳이 바로 해남인데 그 일대에서 목회하는 어떤 젊은 목사님의 고백이 정말 가슴을 막 칩니다. 사도행전에서 말하는 땅끝이 어디일까 생각했는데 땅끝은 단순히 먼 데가 아니라 있으면서도 떠나고 싶은 곳이 땅끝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는 이런 고백 말입니다.
그 목사님의 심정을 이보다 더 간결하고 정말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지금 이 코로나 이후에 우리나라 산간벽지 그리고 특수사역 현장, 세계 선교 현장에 복음 때문에 지금 스스로 갇힌 자가 되어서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목회자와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들이 사역을 포기하지 못하도록 그 현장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사실 기도하고 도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어디 농어촌 목회자나 선교사님들만 있으면서도 떠나고 싶은 것이겠습니까? 우리 중에도 그런 심정인 사람이 있습니다. 악이 세상에 너무나 강하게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은 고난이 없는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 흔들리지 않을 뿐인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말할 수 없는 악한 일로 고통당하고 계십니까? 마음에 역사하는 악으로 지금 고통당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고난이 두려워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기도해야 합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세상 온갖 악에서 우리를 영원히 건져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아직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순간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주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서 악으로 승리하고, 악에서 승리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붙잡아주는 그런 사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 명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주님, 회개합니다. 저희들은 고난이 두려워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 온전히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하는 기도가 저희들의 믿음이 되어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사람들을 붙잡아주는 데까지 이르는 저희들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으로 모셔가지고 온전히 악에서 승리하고 놓여있는 모든 질병에서 아버지 승리하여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걸음걸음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엘에이에서 지금 사역을 이어가시는 이강표 목사님에게도 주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우리 사모님에게도 건강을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어서 주어진 모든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구십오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십니다.